민주당이야, 여러분. 민주당이 난 이게 진짜 이게 현실이야? 싶을 하나 웹자보 보여드릴게요. 사람을 죽이는 기술은 핵심 기술이 아닙니다. 2023년 1월 4일 이수진 원내대변인 브리핑. 사람을 죽이는 기술은 보호해야 할 핵심 기술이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는 첨단 산업 강국, 반도체 강국을 외치기 전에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먼저 살펴야 합니다. 이 사람들 제정신일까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냐면 어떤 분이 이제 그 반올림이라고 반도체 산업재 뭐 이런 분들 그게 있어. 그래서 옛날에 이제 반도체에서 내 딸이 뭐 혈액암을 걸렸다, 거기에 있는 화학 제품 때문에 걸렸다, 뭐 산재다 이런 게 있는데, 좋아. 그런 사고 자체가 있는 거하고 그런 사고가 있었다라는 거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거 지금 세액 공제 해주는 거하고 반도체 산업, 그리고 그런 문제가 있으면요, 여러분, 그런 문제가 있으면 고쳐나가는 거죠. 근데 반도체 산업 자체를, 응? 그 세제 혜택 주고 그 산업을 키우는 정책 자체를 브로킹을 걸면서, 아니 반도체 산업에 세제 지원해주는 게 아니다라는 논거로 이런 거를 쓴다? 그러면서 또 이게 죽은 파리 아니에요? 죽은 파리 and 이 갬성. 무슨 생각들인지 모르겠다니까, 여러분. 자, 그리고 이게 보세요. 이 사람 여러분, 여기서 지금 원내대변인 이수진 이렇게 나왔는데 이분이 응? 91년 연세의료원 간호사로 입사하신 분이고요. 비례대표 13번 간호사 출신 노동운동 한국노총 출신입니다. 이수진 의원. 반도체 기술이 사람 죽이는 기술이라는 브리핑을 한 이수진 원내대변인은 비례대표 13번 간호사 출신 노동운동가 한국노총, 91년 연세의료원의 간호사로 입사해서 전국의료산업노동조합연맹 수석부위원장을 했고 연세재단 산하 노조협의회 초대위원장. 네, 그리고 지금 여러분 뭘 하다가 됐냐면 무상의료 국민본부 집행위원 하다가 되신 분이에요. 국회의원이 되신 분이에요. 더불어시민당 비례 13번으로 그렇게 되신 분입니다. 아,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이런 감성으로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핵심 산업의 정책을 이런 식으로 막아서는 거 있잖아요. 이게 정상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뭐 유방암이 걸렸건 뭐 혈액암이 걸렸건 뭐 이런 게 있어서 산업재해 문제가 그게 이제 다 역학조사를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해서 역학조사를 해서 그런 거에서 어떤 유관성이 0.1%라도 있다 뭐 해서 피해 보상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런 일이 있다고 쳐. 그런 일이 있다고 쳐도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 자체하고 거기에 있는 기술을 사람 죽이는 기술이라고 이렇게 폄하하고 핵심 기술이 아니다라는 걸 대한민국의 운동 무슨 시민사회 단체도 아니고 제1야당 얼마 전까지 집권당이었던 당에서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해서 이걸 웹자보로 돌리냐? 이 정신 나간 것들아. 아, 주모 이수진 선생, 그 사람은 판사하던 사람이고요. 이 이수진 선생은 원내 대변인 이분은 조금 전에 얘기했었던 그 사람입니다. 그 원내 그 우리가 주모 그분 아니에요. 동명이인 다른 분이더라고요. 비례 더불어시민당 비례 13번이었던 한국노총 출신 연세대 간호사 노조 그쪽에서 한칼 하시던 그분이 지금 이 성명을 낸 거예요. 아, 대한민국의 미래가 참 <laughs> 이런 사람들 목소리가 커져야 한다는 게 참 대한민국의 미래가 암담한 건데 이런 걸 다 총선에서 여러분 싹 다 물갈해야겠죠? 대한민국의 중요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여러분 이런 죽음팔이 갬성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의 죽음 뭐 이런 거를 중심으로 이거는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 이런 식의 죽음의 미학에 너무 매료되어 있으면 나라가 골로 가는 겁니다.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